에너지로 이해하시면은, 아, 금운동 하는데 여기 목운동 구간이니까 금운동하는 이 그룹이 당연히 음맥이주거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겁살이죠. 그러면은 사유축 그룹은 뭐 이 3년 동안 음맥이주거 해 있을 거예요. 그거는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화개살 다음에 겁재천을 배치해 놓은 12신살의 이 대단한 매력과 12신살의 아주 신의 한 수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3년을 그렇다면은 이 소띠가 어떻게 보냈을 때 가장 자기 중심으로 에너지를 끌고 올 수 있는가. 에너지라는 게 결국에는 방향성이기 때문에 어떻게 끌고 오느냐의 문제예요. 무조건 나쁜 에너지도 없고, 무조건 나를 밀치는 에너지도 없고, 무조건 나를 끌어당기는 에너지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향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 겁재천을 소띠가 어떻게 보낼 것이냐가 대단히 중요하죠. 근데 사실은 더 중요한 건 뭐예요? 2020년 육해살을 어떻게 해결하면서 보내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노하우가 어떻게 화개살로 들어가느냐가 결정이 되죠. 이 화개살은 지난 12년의 노하우를 받아들이는 그 그릇과도 같은 곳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최종 그 화개살로 들어가기 전에 가장 마지막 단계가 뭐예요? 육해살이잖아요. 아, 이것도 멋있는 거죠. 화개살 바로 전에 육해살을 배치했다는 거. 아, 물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이, 사유축 운동을 하잖아요. 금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금운동을 하는데 여기가 수운동의 중심축이잖아요. 자라는 게 쥐띠해가. 그럼 당연히 금운동을 하는 사유축 그룹은 수운동 쪽으로 모든 에너지를 몰아줘야 되니까 그걸 이제 명리학에서 금생수라고 그래요. 자수라고 하는 그 물의 운동을 하는 수운동으로 금운동이 완전히 에너지를 넘겨주니까 가장 금운동의 에너지가 약해지는 지점이잖아요. 여기는 인묘진은 금운동의 에너지하고 반대쪽이잖아요. 금운동이 전혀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운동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음맥이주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장성살을 지내왔기 때문에 쭉 뻗어갈 줄 안단 말이에요. 에너지라는 게. 근데 알고 보니까 그 금운동이 수운동으로 에너지를 전환시키면서 오히려 금운동의 에너지가 고갈되는 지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소띠한테 2020년은 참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2020년의 봄부터 소띠들이 막 여기저기 몸이 고장나고 장에 종양이 생기고 혈관에 때가 끼고 이런 일이 막 생긴단 말이에요. 물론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2020년은 경자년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모든 교정이 일어나고 인간 세상의 모든 교정이 일어나고 분리가 일어나고 삶과 죽음이 분리가 되고 네 편과 내 편이 분리가 되고 그러면서 교정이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아주 쓴 물, 짠 물과 같은 60년 만에 한 번 오는 그러한 강력한 어려운 시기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한테 2020년은 자기 몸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게으른 생활이라든가 아니면은 막연하게 그냥 괜찮겠지 하는 그 음식 습관이라든가 그 생활 습관은 완전히 바꾸셔야 돼요. 물론 소띠 여러분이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그렇게 하시겠지만 이 육해살이라는 것은 소띠한테 전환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전환점이 안 되고 또다시 그러한 생활 패턴으로 들어간다면 겁재천이 왔을 때 진짜 천재지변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화개살이라는 것은 그냥 시간 속에서 그냥 흘러가는 화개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화개살이라는 것은 야, 12년의 흐름을 통해서 너한테 노하우를 만들어 줄 테니까 그 뚜껑을 한번 열어봐. 그래서 거기 뚜껑에 집어넣고 네가 기억하면서 네 생활을 한번 바꿔봐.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이 12신살이라는 것은 그냥 흘러가면서 나한테 어떤 영향을 준다가 아니라 느껴봐라 이거예요. 12년의 흐름 속에서 이 에너지의 대응 관계를 느껴봐라 이거예요. 그래야지 앞으로의 12년이 또 계획표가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냥 뭐 화개살은 화개살이고 12년 전의 화개살도 화개살이고 지금의 화개살도 화개살이고 12년 후의 화개살도 화개살이고 그러면 뭐 12신살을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죠. 뭐 맨날 화개살이란 단어만 똑같은데 뭐 그렇지 않은 거예요. 12살 때 겪은 화개살의 내용과 24살 때 겪은 화개살의 내용은 전혀 다른 거예요. 인생 경험이 다르고 내 몸이 벌써 달라지는데 어떻게 똑같은 화개살을 갖겠어요? 어떻게 똑같은 화개살을 갖는다고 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다른 거죠. 그래서 12신살을 공부하실 때 글자는 똑같지만 시간 속에서 계속 다른 거예요. 그리고 인간관계 속에서도 소띠하고 쥐띠가 만날 때 육해살의 관계니까 나한테 고통을 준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오히려 나를 교정하고 내가 조금 눈치 못 챘던 것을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알게 해주고, 아, 대단히 좋은 관계로 보셔야 돼요. 물론 무작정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되진 않죠. 왜? 에너지라는 것은 일방적인 방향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항상 대응 관계에서 흐름이 발생하는 거지, 일방적으로 나를 도와주고 나를 일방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현재는 좋을지 모르지만 나를 게으르게 하고 또 내가 다른 것을 못 보게 할 수도 있는 단점이 숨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어떤 때는 그 단점이 눈에 보여서 아우 진짜 나랑 나쁜 관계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고, 또 증명이 되면 또 아우 저 사람 미워하고 또 헤어지는 거고, 그 차이일 뿐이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아유 그 놈이 또 고마운 놈이구나, 어? 아이 그때 고마웠던 사람이 또 나를 바보로 만들었구나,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명리학을 다른 말로 역학이라고 해요. 역학. 명리학을 역학이라고도 한단 말이에요. 이게 바꿀 역자란 말이에요. 바꾼다, 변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 생명체의 생명현상의 이치, 이게 이제 이것을 공부하는 것을 명리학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런 사주팔자가 대표적이죠. 이런 명리학은 결국에는 역학이라고도 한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바꾸는 거예요. 바뀌는 거예요. 그 에너지를 시간 속에서, 공간 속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그 에너지에 대한 해석이 바뀌는 거예요. 자연현상이 변하듯이, 시간이 변하면서 생명체의 모습이 변하듯이 그 관계의 해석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 시점에서 나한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 근데 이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알기 위해서는 12신살의 12년의 흐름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안살에는 뭐 말 안장을 놓고 뭐 자기의 뭐 명예가 높아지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안살의 시기에 내가 어떻게 살았더니 무엇이 아쉽더라, 무엇이 좀 좋았더라. 역마살 시기에는 내가 좀 과욕을 부렸더니 그것 때문에 육해살까지 내가 좀 힘들었더라. 아, 육해살이라고 하는 신살은 나한테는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이것을 느끼는 계기로 삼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진짜 화개살을 만드셔서 2022년부터 오히려 자기가 주도권을 잡고 겁살을 휘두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새로운 세상에 내가 겁탈당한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내가 겁살을 내가 주도권을 갖고 휘두를 것이냐, 내가 겁살을 당할 것이냐는 2021년이 중요한 거예요. 항상 시간은 그 전, 1년 전, 2년 전, 그것을 내가 어떻게, 거기에서 어떻게 내가 느꼈느냐.
그리고 그 느낀 것을 행동으로 그것을 어떻게 고쳤느냐, 그것을 기준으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운이 좋다 나쁘다로 세상의 그 변화무쌍한 강력한 에너지를 내 맘대로 끌고 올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자기가 12띠가 모여있는 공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12띠가 연월일시가 다르면서 몇만 가지의 생각과 몇만 가지의 판단과 몇만 가지의 행동을 해냄으로써 다양한 직업과 상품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12신살은 그냥 여기 2021년 소띠의 화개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화개살 전에 무엇이 있었는지 더 공부 열심히 하시려면 육해살 전에 역마살 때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이렇게 연결고리를 보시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입체적으로 공부하실 거예요. 요게 요 시간에서 요 연결고리 공부가 되시면 이것이 처음에는 어수선해 보이는데 나중에는 아, 사주팔자라는 게 어느 한 단어로 좋다 나쁘다 이거로 결정이 되는 게 아니구나, 이거를 느끼시는 순간 맞아, 그래, 시간 속에서 일어난 사건 사고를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인간관계를 내가 어떻게 해석하면서 내가 이렇게 나의 행동을 바꿨더니 나의 방향성을 바꿨더니 좋아지더라. 또는 내가 가지고 태어난 12신살의 그릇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그릇을 잘 이해했더니 아, 내가 이 부분은 잘 안 고쳐지더라. 이 부분은 항상 하려고 하는데 항상 내가 포기하더라. 아, 이 부분은 내가 진짜 주특기를 갖고 있더라. 이거를 발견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기도 자기 자신을 모른단 말이에요. 특히 20대, 30대에는 자기가 자기 자신을 너무 모른단 말이에요. 40대, 50대가 되면 다 아느냐? 물론 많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또 모른단 말이에요. 왜냐면 나 혼자 나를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나와 관계된 인간, 내 주변에 있는 인간관계 속에서 내가 또 어떻게 비춰지는 모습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만 해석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12신살을 인간관계 속에서 적용도 해보셔야 되고 시간 속에서도 적용을 해보시면서 앞으로 소띠를 둘러싼 시간과 인간, 조금 더 응용하면 공간 속에서 12신살을 적용하는 그러한 연습을 앞으로 계속 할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